자, 여러분이 이제 이런 문제가 있을 때 프린트 한 다음, 자, hi 하고 hi를 하면은 기본적으로 newline 넣지 않아도 이렇게 줄바꿈이 돼서 들어갑니다. 근데 줄바꿈을 하지 않고 그냥 출력을 하고 싶다 라고 한다면 이 뒤에다가 쉼표 쓰고 end 한 다음 이렇게 넣어주시면 이게 이어져서 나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지금까지 했던 게 문제, 뭐 문장을 입력해 주세요 라고 한 뒤에 이런 식으로 출력을 한번 해봤었는데요. 이제 단순히 우리가 이렇게 쓴 거를 출력하는 게 아니라 사용자한테 입력을 받고 싶을 때 쓸 수 있는 게 바로 input입니다. input. 자, 프로그램은 이제 위에서부터 아래로 실행이 되면서 요거 입력하고 이거 실행하고 요거 실행할 텐데 이제 여기다 제가 라인이라고 해서 input 이렇게 해버리면은 얘가, 자, 이거 돌아가는 거 보이시나요? 끝나지 않았습니다. 원래라면 프린트를 썼다면 이제 프린트까지 출력을 한 뒤에 프로그램이 종료가 됐겠지만 제가 여기다 input이라고 쓰면은, 자, 지금 여기 보이시죠? 사용자의 사용자의 입력을 지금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. 안 끝납니다. 그리고 이제 여기 콘솔 창에다가 우리가 뭐 예를 들어 십이라고 입력을 한 순간 얘가 이제 낚아채는 거죠. 이렇게. 그리고 요거를 출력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하면은 이 라인 안에 입력한 문장이 들어가면서 그걸 출력했을 때 십이라고 나오게 되는 거죠. 근데 잘 보세요. 제가 여기다가 뭐 일, 이, 삼 이렇게 입력하면은 일, 이, 삼이 나오는데 여기다가 일, 이, 삼 더 해볼게요. 근데 이거 될까요? 안 될까요? 우리가 숫자 일, 이, 삼을 입력하고 엔터를 친다고 해서 여기에 진짜 백이십삼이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. 왜냐? 라인은 지금 우리가, 우리가 입력한 모든 거는 문장으로 받아들이고 있어요. 문장으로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만약에 어, 나는 이 라인이 일, 이, 삼 입력하면 진짜 일, 이, 삼, 백이십삼 됐으면 좋겠다 라고 하시면 이 라인에다가 int 해서 라인을 이렇게 한 번 더 감싸 주셔야지 이 문장이 숫자가 되면서 정수 계산이 됩니다. 이렇게. 그래서 뭐 이런 것들이 있다라는 거죠.